이거 진짜 오랜만에 듣는다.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. 진짜 옛날 거 아니야? 오케이, 들어왔습니다. 일단 계정부터 살펴보죠. 아, 오케이. 나쁘지 않아요, 일단. 마데카스. 응, 어서와. 트립이 마데카스입니다, 지금. 좀 뉴비 계정이죠? 부계정이야, 부계정. 어떻게 하고 있나 볼까? 지금 진짜 뽀뽀 쪽 해주고 싶은 계정이죠, 지금. <laughs> 뽀뽀 쪽이다, 뽀뽀 쪽. 오케이, 오케이. 게임 끝, 게임 끝났어. 잘했어, 잘했어. 최고야, 최고야. 이렇게 하세요. 어, 이렇게 하세요. 그러니까 돌파를 얘기한 게 아니야. 그러니까 돌파를 이렇게 하라는 게 아니라, 그러니까 좀 장기적으로 보고, 그러니까 파티 투자를 확실하게 해줘. 지금 그냥 이 파티 내다 버렸잖아요. 근데 게다가 마이데이를 챙기면서 어, 이 파티로 찢을 수도 있어. 그러니까 최고, 최고의 선택지죠. 이러면은 당분간은 이 파티로 찢어, 찢어서 이제 카스팟, 마데팟 굴리다가 나중에 진짜 이 파티 만들면 이제 마데카스 쓰면 되는 거죠. 응. 지금 그러니까 완벽해 그냥. 그러니까 이렇게 스타일을 하는 거야. 어, 완벽해요. 극찬, 극찬. 쓸모없는데 성 아예 안 썼잖아 지금. 완벽하죠 그냥. 그러니까 돌파를 이렇게 막 높게 하라는 게 아닙니다. 카스 세팅을 여러 개 해야 된다? 음, 아니요. 그냥, 그냥 카스 쓰면 되는데 카스는 그냥 카스야. 아무튼 지금 잘하고 있습니다. 일단. 일단 이거는 제가 본 거고요. 상담 내용은 아직 안 가져왔어요. 일단은 문제 하나도 없어 보여. 애초에 고민이 많지 않아 보여 그냥.
어,
히아킨 뽑고 난 뒤에 이 파티를 굴려야 할지 아니면 일 파티를 확실히 잡아야 될지. 근데 지금 이미 나왔죠, 그냥? 그죠? 당분간 이 파티로 찢어서 이렇게 따로따로 굴리다가 나중에 이 파티 만들고 합치세요. 그러면 그냥 끝나. 그지? 일단 일 파티, 음, 카스, 그 다음에 트리비, 히아킨, 그 다음에 뭐 기척 주셔도 되고, 일단은 이렇게 써야지. 일단은 일단은 어쩔 수 없이. 아니면 완매. 완매 몇 돌? 완매 명전이겠죠? 음. 일 돌까지 돼 있어. 이런 완매 쓰세요. 음, 어서. 그러니까 이미 그냥 실전 팟이잖아, 이건. 그냥 이대로만 써도 영화가 된다고. 그러니까 이거랑 마데카스랑 사실 차이가 없어요, 그냥. 그러니까 마데카스 쓸 이유가 없어, 그냥 사실. 마이데이, 브로냐, 페라 써야지 뭐. 갤러거. 이렇게 일단 찢어 써야겠죠, 일단은. 일단은 이렇게 찢어서 쓰는 겁니다, 일단은. 브로냐는 명전. 명전이어도 괜찮아. 어쩔 수 없지. 썬데이가 없으니까. 아니면 뭐 기척. 일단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, 일단. 그거 말고는 없어. 음. 이제 이러다가 나중에 일 파티, 카스, 마데, 그죠? 트리비, 히아킨. 게임 터졌죠? 음음. 기본 스탯? 스탯은 그냥 재량껏 하세요. 어, 그러니까 내 상담에서 어, 그러니까 스탯은 별로 안 중요해. 음. 항상 하는 말 있잖아요. 그러니까 치확 실전 백 가까이, 나머지 최대한. 그냥 이게 다야, 그냥 세팅은. 그러니까 세팅에 어, 어떤 컷이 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. 그냥 되는 데까지 하는 거야, 그냥. 음, 음. 근데 이거는 이제 본인이 좀 알아야겠죠? 본인이 뭘 끼고 있는지.
알면 계산이 되잖아. 예를 들어서 이제 치역값 뭐 삼십이라든가 삼십이 맞나요? 그 다음에 그 뭐야 <clears throat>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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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사제가 아니라 그 신 삼십이라던가 그 다음에 또 뭐 마이데이는 자체 치역이죠. 그러니까 이런 거를 계산해서 이런 솔직히 이 정도는 본인이 계산할 줄 알아야 돼. 이건 그냥 계산기 두드리면 되잖아, 그냥. 그죠? 사십팔 방어력 팔천 기준. 음. 그래서 이런 거 이제 계산해서 아 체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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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간 이 정도는 할 줄 알아야 돼. 그래서 이런 거 해서 그냥 백 가까이. 그리고 또 하는 말, 그러니까 단 백을 맞추느라 어 나머지 치치가 치, 치피나 공격력 같은 게 너무 무너지면 안 되니까 안 돼. 이건 안 됨. 아, 그러니까 나머지가 무너지지 않는 선에서 치역을 최대한 백까지. 음. 이게, 이게 스타레일 세팅 끝이에요, 그냥. 이게 처음이자 끝이야, 그냥. 속도 컷? 속도 컷? 누구의 속도 컷을? 지금 속도 챙길 건 마이데이 백삼십 사밖에 없어. 그냥 이것만 하면 돼요. 그죠? 그 다음에 카스, 시인세 밖에만. 그거 말고는 따로 챙길 거는 없습니다. 아, 근데 마이데이 백삼십사 안 할 이유가 있나, 근데? 그냥 백사십삼 하면 됩니다. 둘이 그게 크게 서로 얽힌 게 없어, 그냥. 서로 속도로 얽힌 게 없어. 그냥 각자 알아서 굴러가는데, 그죠? 체력 까이고 궁 차고 이것만 서로 연관되어 있어. 그냥 따로따로 굴러가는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면 돼. 그냥 서로 도움이 됨. 딱 이 정도? 이 정도 느낌인 것 같은데, 마, 마데카스는?
그래서 그냥 이렇게 해도 됩니다, 그냥. 대신 이제 카스 치확을 좀 챙겨야 돼요. 어. 대신 마데카스에선 카스 치확을 육십팔까지, 마을 정보창 육십팔까지 해야 됩니다. 마데카스에선 기척 오십팔, 썬데이 사십팔. 음. 이렇게. 파이논? 당장 필요하진 않다고 생각해. 음. 근데 이것도 좀 말이 있는 게, 그러니까 카스가 이돌이면 어, 썬데이 버프가 좀 빠져요. 음흠. 오버 치확이어도 썬데이 궁 빠지면, 그러니까 썬데이 버프 빠진 상태에선 유효해. 그래서 이건 그냥 여담이고요. 여담. 이건 여담. 그렇습니다. 일단 얘도 그렇고요. 일단 육십팔 찍으시면 됩니다. 오케이. 파이논, 파이논, 파이논? 어, 뭐 굳이 지금 파이논, 그러니까 파이논은 파이논 파티, 그러니까 카스급으로, 카스 파티급으로 만들 수 있나요? 오케이라면 들어가세요. 그러니까 최소한 싹 다 명전 뽑을 수 있으면 오케이. 근데 막 파이논 명함 뽑고 나머지 파츠 못 뽑고 할 거면 그냥 들어가지 마세요. 음. 그냥 마이데이로 버텨. 버텨집니다. 음흠. 그러니까 파이논 파티 제대로 만들 수 있을 것 같으면 들어가도 돼요. 그냥 파이논 일단 무조건 좋긴 할 거니까. 근데 파이논 파티 제대로 못 굴릴 거면 그냥 들어가지 마세요. 그냥 마이데이 쓰나 그럼 파이논 쓰나 똑같아요 그냥. 이제부터 과금 못하면 그냥 버티세요. 음. 음. 그지? 어, 아처 살목 괜찮네.
음, 아, 그러니까 파이논을 버리란 거는, 그러니까 파이논이 안 좋아서가 아니라, 음, 파이논 파티 완성을 못할 거면, 파티 완성을 못할 거면 누굴 써도 안 좋다 이거야. 음? 그죠? 그래서 좀 더 모아서 완성할 수 있는 파티를 만들자입니다. 음, 음. 근데 아까 말했듯이 또 이제 여전히 트리비 일 돌은 예외예요. 이거는 그냥 달라. 규격 외야 진짜. 그냥 모든 캐릭터에 그냥, 그냥 최종 파츠야. 제가 어제 영상을 봤거든요, 유튜브. 어젠가? 밤에 누워서 유튜브 영상을 봤어. 뭐 봤는지 아세요? 치치 하이퍼 캐리. 누구냐? 라파. 혼돈 영라클. 되더라고. 어. 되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. 된다고. 찾아보면 있어요. 한번 찾아보세요. 되더라. 그러니까 라파에 그걸 꼈어. 그 아낙사 전광. 그리고 트리비, 썬데이, 로빈이었나? 응. 이렇게 썼죠. 서포 돌파도 좀 되긴 했어. 되게 좋더라고요. 재밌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런 걸 가능하게 해주는 게 이제 서포트들이다. 그러니까 결국 스타렐은 서포트 노름이에요. 그러니까 라파가 치치로 영락을 되니까. 응. 음. 그러니까 라파 치치가 영락을 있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걸 해주게 한 서폿이 진짜 중요하다. 음.
이게 내 영상이 아니니까 함부로 틀어주기 좀 힘들긴 한데, 그냥 막 함부로 틀면 실리잖아요, 그죠? 보여주고 싶긴 한데. 복각할 때 선데이? 어, 일단은 그렇죠. 음, 일단은 딱히 선데이 말고 그게 필요한 건 없어. 선데이도 뭐 있으면 좋다죠. 음. 그러니까 어차피 마데카스 갈 거면 일단 당장은 필요 없죠. 그러니까 다음 딜러가 선데이를 안 쓴다면. 음. 지금 약간 계정 상담할 빙자한 약간 <laughs> 그냥 노가리 까는 게 되고 있는 것 같긴 한데. <clears throat> 근데 원래 이게 상담 아니겠어요? 오케이? 여기까지 할까요, 그러면? 엄청 길게 했네. 드릴까요, 내용? 아니, 너무 거북맘인데, 이거? 잠깐만. 이걸, 이걸 드리긴 좀 힘든데, 이거? 너무, 너무 길어서 안 올라가. 일, 이 파티만? 오케이, 오케이. 그냥 이렇게, 이렇게 하면 돼요. 그냥 여기만 찍으면 돼요. 여기다. 캡처해. 됐죠? 한, 안. 됐지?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